긍정이 영상툰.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버 여자 다윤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볼게요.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야, 김다윤 뭐해? 혼자 방에서 노래 부르냐?
아, 나가, 오빠. 나 유튜브 찍고 있다고.
<laughs> 야, 혼자서 노는 줄 알았더니 너 유튜브 시작했냐? 채널 이름 뭐냐? 찾아봐야겠다.
아, 싫어. 안 알려줄 거야. 나가라고. 오빠, 나 유튜브 찍고 있었다고.
아, 알았어 알았어. 나갈게. 크크. 야, 너 냉장고에 있는 순대 케이크 먹어도 되냐?
아, 안 돼. 그거 이따가 먹으려고 아껴둔 거야. 먹지 마.
응, 이미 먹었지롱. 메롱. 크크크.
아, 오빠 진짜 싫어. 나가! 다윤아, 너 채널 구독자 많이 늘었더라. 이제 진짜 인기 유튜버네. 에이, 아니야. 아직 더 열심히 해야지. <laughs> 구독자도 늘어가고 조회수도 늘어가서 뿌듯하고 보람있어. 부럽다. 다윤이 너는 팬들도 많고 팬미팅 이런 것도 해? 팬미팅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어. 팬들이랑 단톡 파서 대화하는데 팬미팅 하자고 그러더라고. 나도 다윤이 너 1호 팬이당. 팬미팅 할 때 나도 불러줘. 심심하니까 팬들이랑 단톡에서 대화해야지. <laughs> 여러분, 팬분들이랑 팬미팅 해보려고 하는데 혹시 참여 가능한 분들 있을까요?
당연하죠. 다윤님이 팬미팅 하신다면 당장 가겠습니다. 네, 전 무조건 참여합니다.
히히, 팬분들이 어느 정도 온다고 했으니까 소소하게 팬미팅 해봐야겠다.
야, 김다윤 뭐해? 또 유튜브 찍냐?
아니, 나 팬들이랑 팬미팅 하려고 단톡으로 대화했어.
뭐? 팬들이랑 만나려고? 어디서? 뭐 하는데?
아직 장소는 안 정했어. 한 5명 정도 올 것 같아서 만나면 같이 대화하고 그러겠지? 반가워요.
와, 다윤님 실물이 훨씬 더 이쁘세요. 다윤님, 이거 선물이에요. 이거 받아주세요. 제 마음이에요.
선물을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우와, 이게 뭐예요? 저예요?
네, 다윤님이 그려진 초상화 액자예요. 제가 그린 거예요. 다윤님 방에 걸어놓으세요. 영상 찍으실 때마다 보시면서 저 생각해주세요.
네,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제 방에 가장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둘게요. 여기에 걸어놔야겠다. 여기가 가장 잘 보이네. <laughs> 샤워하니까 개운하다. 하, 이제 샤워도 했으니 잠옷으로 갈아입고 자야겠다. 안 돼. 안 돼! 휴, 꿈이었네. 악몽을 꿨네. 너무 무서웠다. 다시 자야지.
잘 잤니? 다윤아, 얼굴이 왜 그렇게 개불처럼 추글거려?
어제 하루 종일 악몽 꿔서 잠을 못 잤어.
그래? 방 공기가 환기가 잘 안 되나? 엄마가 먼지 청소 좀 간만에 해야겠다.
어우, 먼지, 먼지 이거 봐. 머리카락 날리는 거 봐. 이러니까 악몽을 꾸지. 귀신이 여기가 폐가인 줄 알고 왔겠다. 어우! 아, 이게 다윤이가 팬한테 선물 받았다는 액자구나. 이야, 그림 정말 이쁘네. 다윤이를 정말 이쁘게 잘 그렸네. <laughs> 내 딸이지만 정말 이쁘다. 어이쿠! 실수로 액자를 깨뜨렸네? 이걸 어쩌나?
엄마 무슨 소리야? 헐, 액자 깨졌어? 괜찮아? 안 다쳤어?
응, 손이 미끄러워서 깨졌네. 어서 그림만 건져야겠다. 액자는 교체해야지.
헐, 엄마 그림 뒤에 그거 뭐야?
응? 아니 이게 뭐야? 다윤아! 다윤아!
왜 엄마? 헐! 액자 깨졌네?
다윤아, 이거 보렴. 이거 준 사람 누구니?
이게 뭐야? 왜 내 얼굴을 이렇게 한 거야?
다윤아, 괜찮아?
이 자식이 이거 누구야? 내 동생 얼굴에 이딴 낙서한 자식 누구야?
저는 그날 이후로 대인기피증이 생겨서 한동안 정신과 병원을 다녀야만 했어요. 저를 좋아해주는 팬이 알고 보니 안티였다는 생각에 충격을 받았고 유튜브도 더 이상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어느새 1년이 흘러 치료를 받는 마지막 날이 되었어요.
다윤씨, 이제는 많이 좋아지셨어요. 걱정 없겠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1년 동안 상담해주셔서 감사해요.